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ve always wanted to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I've 하면 I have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always 하면 항상, 늘, 그리고 그 뒤에 있는 want 하면 원하다. 그런데 뒤에 to를 붙여서 want to 하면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런데 want 동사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wanted to를 연음에 의해서 wanted to, wanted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즉, I've always wanted to 의미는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에 대하여 예전부터 항상 하기를 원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늘 한번 뵙고 싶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always wanted to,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see yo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see, 만나다 또는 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이때 see 대신에 meet 라는 동사를 쓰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ve always wanted to 동사 원형 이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에 대하여 예전부터 항상 내가 하기를 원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상대방을 늘 보고 싶었다, 만나고 싶었다, 한 번쯤 뵙고 싶었어요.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always wanted to see you. 늘 한번 뵙고 싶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늘 이거 해보고 싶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always wanted to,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try thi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try, 해보다, 시도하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습니다. 그래서 try this 하면 이것을 해보다, 시도해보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나 행동에 대하여 예전부터 항상 늘 하기를 원해왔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always wanted to try this. 늘 이거 해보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늘 여기에 오고 싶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always wanted to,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come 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come, 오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나 행동에 대하여 과거부터 늘 하기를 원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always wanted to come here. 늘 여기에 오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늘 영어를 배우고 싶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always wanted to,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learn Englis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learn, 배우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learn English 하면 영어를 배우다 또는 영어를 학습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I've always wanted to 라는 패턴은 어떠한 행동이나 일에 대하여 예전부터 항상 하기를 원해왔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ve always wanted to learn English. 늘 영어를 배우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늘 요리사가 되고 싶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always wanted to, 늘 뭐뭐 하고 싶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be a chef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always wanted to 다음에 be, 비동사의 원형을 썼고요. 이때 be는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chef 하면 요리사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늘 나는 요리사가 되고 싶었다. 예전부터 항상 그러기를 원해왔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always wanted to be a chef. 늘 요리사가 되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패턴은 I've been 이라는 패턴인데요. 이때도 역시 I've는 I have의 줄임말, 그리고 그 뒤에 있는 been 하면 비동사의 과거 분사 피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ve been 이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I've been 다음에 현재 분사, 즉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하고 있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러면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운동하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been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exercising for an hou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ve been 다음에 exercise 하면 운동하다, 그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for an hour 하면 한 시간 동안. 그래서 I've been 다음에는 현재 분사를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I've been 다음에 현재 분사 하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하고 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been exercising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운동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몇 주째 다이어트 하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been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dieting for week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been 다음에 diet, 다이어트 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for weeks 하면 몇 주 동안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I've been 다음에 현재 분사를 써주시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been dieting for weeks. 몇 주째 다이어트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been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waiting for thirty minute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been 다음에 wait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for thirty minutes 하면 삼십 분 동안, 그래서 삼십 분 동안 기다렸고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been waiting for thirty minutes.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오전 내내 공부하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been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studying all morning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I've been 다음에 study 공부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 어순을 썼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All morning 하면 오전 내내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ve been 현재 분사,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been studying all morning. 오전 내내 공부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작년부터 영어 배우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ve been 계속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learning English since last yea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ve been 다음에 learn 배우다, 학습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 어순을 썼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since 하면 뭐뭐 이후로, 그리고 last year 하면 작년, 즉 since last year 하면 작년 이후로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I've been 현재 분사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last year. 작년부터 영어 배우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늘 한번 뵙고 싶었어요. I've always wanted to see you. I've always wanted to see you. I've always wanted to see you. 늘 이거 해보고 싶었어. I've always wanted to try this. I've always wanted to try this. I've always wanted to try this. 늘 여기에 오고 싶었어. I've always wanted to come here. I've always wanted to come here. I've always wanted to come here. 늘 영어를 배우고 싶었어. I've always wanted to learn English. I've always wanted to learn English. I've always wanted to learn English.
늘 요리사가 되고 싶었어. I've always wanted to be a chef. I've always wanted to be a chef. I've always wanted to be a chef. 한 시간 동안 운동하고 있었어. I've been exercising for an hour. I've been exercising for an hour. I've been exercising for an hour. 몇 주째 다이어트 하고 있어. I've been dieting for weeks. I've been dieting for weeks. I've been dieting for weeks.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 I've been waiting for thirty minutes. I've been waiting for thirty minutes. I've been waiting for thirty minutes. 오전 내내 공부하고 있어. I've been studying all morning. I've been studying all morning. I've been studying all morning. 작년부터 영어 배우고 있어. I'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last year. I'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last year. I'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last yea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